둘 다 <laughs> 화병인다. <laughs> 팍팍 올려. 끌어 올려.
어, 여기도 있어.
뭐가?
여보.
뭐?
지금 아홉 시 사십칠 분인데요. 어휴, 출발 시작부터 차가 엄청 밀리네요. 음, 전부 수박 쪽으로 놀러가는 차들인지 오늘 오는. 예. 아, 꽃장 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큰 사거리 있죠.
삼거리 나오죠? 올겨울 첫 등유를 사네요.
이렇게
네네. 두 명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가을 색이 완연해.
응.
가을 느낌도 확 나는데 뭐.
어?
더워.
나도 벗으려고 그랬는데 그까지 그 일했다고. <laughs> 그까지 그 일했다고 둘 다 <laughs> 화병인다.
더워, 더워.
<laughs>
지난번에 이거 덜 말려서 오늘 이거 써야 돼. 말려서 가야지.
내일도 근데 열한 시에 나가야 되는데?
그럼 그 안에 마르지.
안 말랐었어. 그때 비 맞았나?
아니, 이슬이 많이 내려가지고. 근데 비 와가, 비 올까봐 급하게 접느라고 이슬 그냥 안 말리고. 여보.
응.
아, 이거 벌레 있다.
어, 뭐야? 지금, 지금 떨어진 거겠지?
벌레 있었어.
응?
응? 자. 자.
어디? 뒤에?
아.
어, 빠졌다.
수고하셨어.
너무 마당이 넓은데?
바다 넓으면 좋지 뭐.
<laughs> 마당이 너무.
데크가 엄청 넓은 거야 여기. 됐습니다.
낙엽이 떨어집니다. 낙엽이 후수수. 계속 떨어지는데? 이파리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포카인 테이블을 가져왔습니다.
자기 할 어디?
뭐 벌레.
어우씨, 이거 저기 있네. 벌레인데.
어, 여기도 있어.
뭐가?
여보, 그 벌레.
뭐? 그거 왜 집에서 나오는 거야? 어디 있어?
올라 올라. 목이 약간 잡아.
어디 있어?
방태산에서 본 그 벌레야.
아우씨, 방태산에서 엄청 많았는데.
그러니까.
텐트 밑에.
아니, 근데 차에 있... 그게 전번에 못 봤는데 그 벌레를? 여기 있는 것 같아. 가을에 꼭 그 벌레가 있더라고.
응.
그때도 단풍절에 그 벌레가 있었어.
응. 그때도 이럴, 이럴 시기였어.
응.
얘도 벌레 아니야?
그때 딱 이맘때지.
어디?
날아다녀. 이거를 제가 우레탄 신나로 닦았거든요.
어디에? 근데 아직은 괜찮아?
어. 다음에 또 그러면은 전번에 구독자님이 일러준 방법 한번 해보려고 해보려고요. 아, 이거 짐보따리 싸는 것도 이제 언제 졸업을 해야지.
차 한 잔 끓여봐.
배돌이 왔네.
어?
배돌이 왔어.
응?
인내심이 더럽게 없어.
왜요?
어?
안녕하세요.
아,
이거 붕어빵인데.
아, 붕어빵 사왔어?
웬 붕어빵이야.
아, 친구네 카페에서 보다가.
아. <laughs> 또 이거 뭐야, 옷들이 이것도.
예, 추워가, 추워가.
어?
새로 장만했어?
네, 샀죠.
멋있네.
못 보던 건데?
어, 샀죠. 슈크림이랑 팥이랑 반반.
배돌이가 저, 배돌이 군이 오면서 붕어빵 사왔습니다.
아,
같이 먹어. 감자, 감자빵도 있어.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저 먹었습니다.
아이, 거기서 길어오는 거 나도 알아, 씨. 아이, 거기 알아, 수도꼭지 있는 거.
아니, 거기. 가스가 또 움직였나 봐. 아닌가? <laughs>
뭐, 차 뭐. 한 잔 내리려고?
응. 두, 그, 돼지 감자를 한 잔 내려서 먹어야죠. 여자는 노랑.
삼.
삼이 맞긴 맞아? 모르지.
몰라?
솔직히. 오늘 일을 안 했네, 그럼.
응?
일을 안 했네.
왜?
삼이면 한 팔, 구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시간이면?
배돌이가 조금 아까 갔는데 뭔 촬영을 해. 아우, 이제 단풍색이 들었어요.
여기 오니까 좀 그래도 깊은 가을?
응?
에이구, 세월이 진짜 빠르다잉.
음.
올, 올해도 다 갔네.
붕어빵이 그만해.
요, 요즘 또 이렇게 미니로 해서 이렇게.
차가 있어야지.
커피 한 잔 내려오라.
어우, 되게 다네. 우레탄 창은 제가 우레탄 신나라는 게 있어갖고 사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닦았는데 좀 나아졌네요. 그런데 구독자님이 일러주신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다음에는 또 그러면 그걸로 해- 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끓여야지 돼.
자, 차 한잔 마시겠습니다. 어우, 따뜻하니까 좋네.
응.
붕어빵이 요즘 요래요.
<laughs> 미니.
오늘 오는데 거리는 백사십육 킬로미터인가 그랬는데 세 시간 걸렸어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걸렸어.
어, 단풍철이라 그런지.
그게 어, 저거 있다. 이백짜리.
응? 라면 하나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왠지 그러네.
심심하네? 응?
음, 심심해요.
심심해? <laughs>
꺼리가 없어요. 깨구리 같죠? 타오님.
깨구리. 어우, 장만했습니다. 어때요?
아, 이거 진짜 얘기해야 되겠네.
응.
미니멀럭스에서 세일을 해가지고요. 이거 얼마지? 근데 오만 오천 원이야?
오만 오천 원이야.
어.
조끼가 사만 원대고 이건 오만 원대.
예, 이거 그 괜찮아요. 싸서.
필요하신 분들.
싸서 저희도 샀거든요.
근데 완전 따뜻해요.
뭐 조끼도 요런 타입으로 조끼도 있고 그러는데 다우님 조끼도 하나 더 사달라는데, 아니 요번 기회에 저 들어가셔서도 사세요.
조끼가 예뻐요.
제 주위에서 많이들 샀어요. 아, 이거 이, 이 정보를 드릴 걸 그랬네 진짜.
응, 그래야 좋은 정보인데.
이거 유용한 정보인데. 어.
몰라서 못 사시는 분들 있지.
아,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네요.
여보, 술병 좀 옆으로 치워줘요.
예. 저 미니멀럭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응, 어페럴.
응. 그러면은 이거 사실만 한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하여튼 뭐 다운이 괜찮잖아요. 예, 깨구리 같아서 그렇지 뭐.
<laughs> 아니, 색깔은 흰색도 있고 네이비도 있고.
예, 이렇게 생겼는데 다양하더라고요.
응. 사, 살짝 내리막이어서
자, 라면 먹겠습니다.
국물?
줘야지. 자, 오늘 한 잔 먹겠습니다.
짠! 입으로 짠! 어때? 꼬들꼬들해지?
음,
맛있구만.
음, 맛있게 끓였네.
아우. 또 하나 더 끓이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응, 응.
Is there a place with sun all year round and pina coladas with pretty faces and sand on the ground? I wanna stop this This ongoing train before I lose my mind and go insane. I don't wanna sleep every night. I wanna light a spark in the dark. I don't wanna say I'm okay, living the same every day. Come run beside me, let's take off. Let's leave this place for another place.
오늘 날씨가 흐린 건지 너무 더운 건지 어우 땀나. 이건 베이컨이고 크림이고.
어제는 제가 텐션이 좀 떨어졌었습니다. 아이고.
팍팍 올려! 끌어 올려! 박스에서 주전자를 가져오겠습니다.
아, 전에 뭐야? 거기다 놔, 저기 옆에다.
여기 다 있어.
어.
감자빵도 있고.
어우, 장사네.
<laughs>
자리 안 추워?
응.
자리 바꿔줄까?
아니, 안 추워. 여기가 더 따뜻하다 그랬잖아. 불이 이렇게 오더라고. 아, 이거 초 한 번 어제 피려고 그랬는데.
어, 다음에 켜.
아침에 켜도 되는데.
어?
냄새 좋게.
아유. 우리 편 이 정도면 깨끗하네.
어?
이 정도면 깨끗해.
이 깨끗해졌다고. 응?
또 그러지만 않으면 되는데.
응. 한 줄이야?
얼마 안 되더라고, 햄은.
응.
초코쿠키님이 이걸 잘해야 돼, 베이컨.
응.
어? 얌전하게 아주.
응.
난 그렇게 한 거 잘 안 먹었는데. 어, 오늘 아침은 자기가 열일하는데?
왜?
이거 다 자기가 하는데, 오늘? 버너가, 버너가, 버너가 하나라 그래야 니까.
맨날, 맨날 한 거 같은데? 어? 맨날 한 거 같은데?
뭘 맨날 하기, 씨?
맨날 내가 다 해지. 자기 입으로 하고.
녹화가 안 돼. 다시는 내가 고프로는 안 산다.
좋다고 또 사는 사람도 있는데?
아이고, 그런 사람이다. 나는 잘못 만났는지, 아, 어, 잘못 만났는지, 난 이 고프로 카메라, 아, 엄청 속썩이는 거야.
기계를 잘못 만났나 봐.
마음 같으면 그냥 버려버리고 싶은데.
손 묻힌 사람이 해야지 뭐.
아니 또 자기 취향을 존중해가지고 많이 발라줄게.
접어줘. 아니야. 나 많이 바른다고 좋아하지 않아.
그러니까 발라서 먹으라고. 이건 내 거라고. 근데 이 정도는 발라야지.
어.
<laughs> 바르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러는가 봐.
<laughs>
내가 다 안다. 자기 속에 내가 들어갔다 나왔다. 우리 이거 언제 먹어?
난 먹고 있는데 이거 계란? 아, 이거 베이컨? 베이컨 먹어 여보. 맛있어. 베이컨이 의외로 맛있어.
벌써 오잖아.
음, 고소해. 캠핑 나와갖고 또 텐션 떨어져 보기 또 심해요. 그지?
운전 너무 오래 해서 지쳐서 그래. 진짜로 오징어 계란인데 저 파란.
어제 텐션이 안 올라가갖고 <laughs> 어, 아이고 뭐 촬영도 하는 둥 마는 둥 그랬습니다. 걱정입니다. 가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떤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될지 걱정인데요.
그냥 가을가을 보여드려. <laughs>
네, 가을가을로 그냥 오늘 영상은 가을가을로 만족하시고요. 가을은 가을대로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예, 여기 캠핑하면서 낙엽이 비처럼 이렇게 쏟아져 내리는데 아, 너무 좋았고요.
낙엽이 어떻게 보면 꽃보다 이쁠 때가 있어.
맞아, 꽃만 예쁜 게 아니야. 어, 맞아, 어우, 맞아.
구독, 좋아요.
어. <laughs> 예, 구독 눌렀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laughs>
예, 이제 좀 있으면 이 낙엽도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남겠죠.
오늘 이곳에서 캠핑 잘 마치고 저희 부부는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늘 저희 부부 영상과 함께 해주시는 우리 블링님 여러분에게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건, 이건, 이건 편집이야.
왜 또?
좀 톤을 올려. 끌어올려 주면 톤 좀 올리고.
다 들려.
아이, 들려도 괜찮아.
<laughs>
아이, 좀 올려.
이렇게 다운이, 다운이 텐션 올리라고.
아이,
아, 예. 아, 오늘은 텐션 좀 좋아졌어요, 어제보다.
아이, 좀. 톤 좀 올려, 톤 좀. 아이, 아이, 등 좀 깔지 마.
목소리가 올리고 그렇습니다. 아, 아. <laughs> 아, 아.
<laughs> 분위기 잡지 마.
<laughs> 저 이제 가다가 점심 먹고 천천히 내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아, 혼자 뭐 하는 거야 지금 또?
혼자 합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팬히터에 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동계철이 되면 이 바닥에 데크 위에도 꼭 방수포라도 깔아 주셔야 돼요. 이건 왜냐면 냉기를 차단하기 위해서고요. 이런 데크 위에서는 이런 나무와 나무 사이 틈으로 엄청나게 찬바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꼭 겨울철에는 이 땅이 됐던 데크가 됐던 방수포를 꼭 일 차 깔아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난방하실 때 이 팬히터는 이렇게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이 팬히터는 를 켜게 되면은 이 뜨거운 바람이 이렇게 나와 가지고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 아래는 발 시렵습니다. 이렇게 있으면은. 예, 그래서 발이 시렵기 때문에 팬히터는 이렇게 테이블이나 이런 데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요. 장식품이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이 팬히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난방을 하자는 목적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장식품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는 게 아니고요. 바닥에 놓는 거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팬히터만큼은 제가 꼭 바닥에다 놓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이 높여 놓으면은 절대로 이 더운 바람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어, 이 테이블을 그동안 놓고 쓰셨던 분이라면 이렇게 내려놓고 쓰셔야 되는데요. 자, 제가 한번 내려놓겠습니다. 팬히터를 꼭 이렇게 땅바닥에다 놓고 사용합니다. 이렇게 내려놓으니까 먼지가 날려서 자기는 올려놓고 쓴다. 또 어떤 분은 이런 신발 같은 거를 이렇게 벗어놨더니 이게 다 쪼그라들었다. 맞습니다. 이 앞에는 이런 신발 같은 거, 크록스 신발 같은 거 이런 거 놓으면요, 이 열이 오기 때문에 이게 변형이 됩니다. 이렇게 팬히터를 바닥에 놓고 사용하실 때 이런 물건을 이 앞에 놓으시면 안 되고요, 멀리 놓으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낮춰 놓으니까 여기서 먼지가 날려서 싫다, 뭐 파쇄석이 됐던 뭐가 됐던 이제 먼지가 날려서 싫다 그러시는데, 그거는 잠깐이에요. 만약에 먼지가 날린다 하더라도 이 부분 잠깐 날릴 거고, 그거 날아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 영향을 안 미쳐요. 송풍기 같이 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내려놓고 쓰시면 됩니다. 이 열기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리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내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그 코스트코 비닐로 된 방수포를 깔고 쓰는데요. 이 만약에 여기 열이 전달된다 그러면은 그 방수포가 이게 우그러들어요. 변형이 되겠죠. 그런데 절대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다만 이렇게 높은 신발들 같은 걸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거는 변형이 올 수 있어요.